야, 우리 왜 철조망이 하나도 없냐?
철조망 하나 있을걸? 두 개인가 있을걸? 그거 예거 때문에?
하나 짤.
오케이.
레펠 짤, 레펠 짤.
다이빙 외부에 지금 사람?
아룬이 있어.
야나 있는 것 같아.
아, 야나, 야나, 야나. Sorry. 다이빙 외부창 내가 열었다, 이거. 아, 나 뒤지겠는데, 이러면.
아, 베네이블.
야, 여기 help, 여기 help. 여기 help. 카베. 수류탄 날라왔거든?
아, aim 진짜 안 좋다.
뺄 거면 쭉 빼, 태어나.
오, 1층 하나 있어.
응. 빼, 빼, 빼. 이거 다이빙 조심하고. 열렸거든? 쭉 빼면서 가, 빼면서 가.
다이빙 계속 밖에 있어, 외부에.
다이빙 외부 수류탄 하나 빠졌어. 다이빙 외부 조심해, 태어나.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디 계속 뚫는데?
다이빙 외부 계속 야나.
다이빙, 그 다이빙 외부 내가 볼게. 1층 봐봐 한번.
1층 못 올라가, 나 지금. 이거 히바나 펠릿 붙였다, 1층에.
야, 1층. 어.
히바나 여기 바닥 깨는 듯?
어.
야, 이 하나 안 보인다?
히바나 저기 있는 거 같다? 해안경비실 쪽에.
야, 하나 고독 밟았다, 중계.
아, 이걸 못 죽이네. 들어왔어. 화장실. 슬래지. Nice. 슬래지 죽음.
하나씩 컷, 하나씩 컷.
아,
다이빙 하나 더 있어. 야나도 있어. 그냥 계속 거기 보고 있어.
아, 복도.
복도래, 복도. 다이빙.
뭐야, 아.
Down to 15 seconds.
야, 하나, 어.
야나 짤, 야나 짤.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후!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 기로가 복도라고 얘기하자마자 뒤졌어.
타이밍이 좀
어.
와, 근데 진짜 이거는 잘했다.
안 좋았다.
이거는 카비 좀 잘했다. 이거 일단 해볼래? 어떻게 할래? 이거 매치 취소하면 준원 그 30분 기다려야 되거든?
준호이 30분 기다려. 난 F6 눌렀어.
F2. 주선이 기다려야 돼.
난 F6 눌렀어.
야, 근데 이거 왜 F6 눌러도 투표 완료 이렇게 뜨냐?
근데.
아직 1라 안 끝났지.
아직 안 끝났어. 이제 시작, 이제 40초 올랐어.
헬라 방금 시작했어.
맞나?
최대한 더더포로 했어, 너네?
나
아니, 아니.
컷 하나.
프로스트였어.
아, 이거 컴퓨터 왜 이러지?
서마이트 하나 컷.
Nice.
천천히 해.
얘네 옥상에 있다. 옥상에 하나.
하나 개피, 히바나 개피. 하나 짤, 히바나 짤, 히바나 짤.
차 3개 다 빠짐.
야, 히바나 짤.
오, 왜 수류탄 들어왔어. 야, 방패 깨졌어.
대처하고 서마이트 다 빠졌어. 일단 얘네 대처하고 서마이트는 Q 아니다.
지금 죽은 사람 있어.
아이키 짤.
없어, 없어. 히바나 짤.
아예 없어. 우리 오히려 우리가 이제 있어.
야, 어디야?
3대3이야 지금. 창문 밖에
Bomb has been located by Op.
이게 왜 내 몸 안에 있을까?
그러니겠다.
Nice. 창문 밖에 하나. 창문 밖에 슬래지 있었거든?
구름다리가 들어온 거 잘랐어. 슬래치야.
있다, 있다, 슬래지.
슬래치 아닐걸?
슬래지 짤, 슬래지 짤.
OpFor last stop standing.
맞아, 맞아.
뭐 슬래치야? 이거 뭐야 그러면?
어, 슬래지 아니면 대처야.
대처겠지 뭘.
야, 여기.
아, 대체 내가 자른 거 슬래치야.
야, 여기 빨개, 빨개. Help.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빨개 help, 빨개 help.
뒤로 아까 나대지 마.
Nice.
오.
15 던진 거야.
Successful.
내가 바로 백업 왔지, C4에 안 죽을까봐.
아, 레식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씨.
존나 불쌍하네.
아, 어, 뭐야. 야, 우리 너무 빨리 끝냈는데?
와.